집에서 못 나가서 있어야 될 걸? 어, 절대 안 열어줘. 나안 나갈 거야. 얘 꼬시 때까지 안 나갈 거. 아 집이. 아 행복을 난그 행동을 자주 시도해야 되네. 자 이제 그만 자고 침대 바꿔야겠다. 찬물 샤워는 어떤 거지? 뜨거운 샤워하자. 뜨거운 샤워고 나와야겠다. 오 마이 갓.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저 부끄러워. 나 아무리 내가 발음 중이라 해도 이건 약간 부끄러웠어. 고트야 나왔다. 아니야. 약간 섹시하게. 오, 앞에서 가면 어유. 됐다. 섹시한 포즈 한번 해 볼까? <놀베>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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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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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밥 차려줄게, 자기야. <laughs> 아 지금 문 잠그고 꼬시고 있어요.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꼬실 때 계속 직간다고 뭐라 하지 말걸. <laughs> 기다려봐. 그니까 러 재미가 안 차서 놀아야 되는데 지금 꼬시는 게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고트, 사랑좀 놀고 난 다음에 돈 많아지면, 이제 정상적인 생활 할 거예요. 응. 애기도 낳고. 야, 나 좋은 생각 났어. 이거, 어, 나중에 문 하나 더 만들어서, 나만 쓸수 있는 문으로 바꾼 아 이건 나, 나만 나갈 수 있지 여기 문 <laughs> 설정을 해놨구나 내가 기다려봐 자기야 <laughs> 아야 요리 개, 너무 못하 아. <laughs> 어야철만나겠다고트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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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큰일났다 못 먹는데요 아 품질 괜찮네 보통이네 너도먹을래 고트야 너도 먹어. 고트오빠! 오빠도 먹어. 나하 먹어. 복이안사도어차피이어 결혼할건데 도 먹어. 나도 먹어. 나도 나도 먹나 나도 나 고트도 근데 그렇게 싫어하 근데 고트가 만약에 집에 가고 싶었으면 화내면서 막 뭐라 하지 않았을까요? 그쵸? 근데 화 안내는거 보면은 여기 있는게 그나마 괜찮으니까 가만히 있는거 같은데? 그함 랩했다! 얍얍얍얍 Sibuna, Torbal, Farbe. Lyserac. Oh, okay. Ah, Oh, Tibi Batanabi. Batanabe. <laughs> Funichi Parsife, Froben. Zambumone. Niborf. <laughs> Gularga, Finosa. Batanabe. Tanini. How can

스쿼스. 어, 어 네. 이사오라고 요청 있네. 근데 이사오라고 요청하면 은돈다 들고 와요? 돈다 들고 와? 끌린다고 백하기 어. 아 뭐야 나 실패했어 아직 친밀함 더 쌓아야 돼 철빵 남이야. 우. 어때 지금? 어, 화낸다. 화낸다. 어떻게 어떻게 해? 응. 어. 나 이사 올래? 어. 아, 엠카. 아직이야. 어? 거버. 지금은 직업 없어요, 저. 남자 꼬시고 있어서. 아, 꼬시기짱 어려워. 오 마이 갓. 오. 오, 아쉬메이 어떻게꽃시이짱어렵네고통 이렇게 꽃시 꽃이... 잠깐만. 위안 요청하고. 친밀을 미를더 써야겠어. 친밀 엄청 써야 할게요. 친밀도 엄청 썼어. 응. 응. 신미람을 미친 듯이 싸아버리어돼 절반은 넘기면 되겠죠? 시스바라 와타니니 세 키렌지. 같이 구름? <라> 아니요 <라> 아 지금 구름이랑 별못 봐요 왜냐면 문 잠가놔서 나가면은 이제 안 올지도 몰라 우리집에 빨리 빨리 버려 감탄. 비 맞춰주기 어려워. 어 지금 많이 찼다. <laughs> 별 볼라면 밖에서 나가서 받질걸요밥 <laughs> 먹네. 배고팠니? 티비 보자. 그러면 그 동안 화장실 갔다가 티비 청하기. 오분 내렸다 드디어. <laughs> 같이 보자. 아, 다시 갔다 와. 아, 침대부터 바꿀게요. 너무 아이고, 잘못는다 침대 좋은 걸로, 너무 안 차. 여기 있다. 아, 진짜 나 전재산 투자하는 건데, 이거? 전 재산 투자했다, 진짜. 전 재산이요, 이거. 야, 0 0 0 0 0개 2,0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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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0 0 0

지금 일부러 이사 오라고 요청 안 하는 거예요. 돈안 들어올까봐 무서워. 돈안 들어올 거 같아. 이렇게 했는데, 뭔가 이사 오라면 혼자 먹을 거 같아. 제가 저 집에 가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그 고튼의 집에 들어갔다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돈을 받지 않나? 돈을 들고 나오지 않나? 따로 나올 수 있지 않아요? 이혼해서? Um, 어, 좋은 친구 됐대 브리비 담세 브하나프라제게누스 플란 사베 외모 <미모> 친구 <진탄> 이제 이제 로맨스 간다. Hanke 누가? 어. b a r a 아. <미모> <미모> 아, 고백하지 말자. 고백은 하지 말고. 수수... s u 바텐아비. Shiban ya b 어내돈 때문에 지금 꼬시고 있어요. 어좀 <laughs> 화장실 가고 싶대세. 나 TV 언제 보니? TV 그만 봐. 가지 마. 화장실 가기 가지 마. 아. 갑자기 나키스하 알았네 포, 포옹인데 뭔가. 아 너무 싸인다. 아빔 아 아. 또해. 장미도 주자 장미도 장미도 주, 주는 거야. <laughs> 좀 오래 껴안는다나 <laughs> <laughs> 아, 한다. 한다. 어떡해둘다 저기 <laughs> 쓰래 <뭔람> 뭐야? 아니 둘다첫 키스래요. 뭔 이런 경우가 있지? 왜둘다첫 키스야? 얘 아들도 있지 않아요? 뭐요? 아휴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자선시 갔다가 일단은 오면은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 왜 <laughs> 뭐, 한숨 자려고? 네, 올라가요. 아, 나, 나랑 첫 키스랑 말한 거겠지? 설아, 애도 있는데 첫 키스는 있어? <laughs> 나왜 이래. 오.. 밥.. 밥.. 스.. 크램블 에그를 유혹하고 있네. 응 이사오라 하기. 아 뭐야 왜 안.. 친밀함이 있겠지? 제가 저 집에 가야돼요? 어떻게 해야돼요? 뭐왜 이사옥이 없어? 아직. 남자 친구 이런 거밖에 없어. Hey b m b e watch the boy. 갔다가 애는 안 만들고 와야겠다. 아기는 안 낳고 올게요. 아. 어 뭐야? 아씨 미친놈 미친 아니야? 저거 지금 뭐나? 끊어. 어, 어 지금 오면 안 돼. <laughs> 지가 오면 안 된다고. 야, 로맨스에서 좀 로맨스 좀 하다가 좀 해야 되나? 아 있었어요? 음, 아까 없던데 지금? 이사 봐봐. 저 없어. 아 여기 있다. 뭐야 있네? o 어? n 지금 골라네. 워싱턴. 됐다. 나 간다. 오, 간다. 호. 아니, 남친은 관계는 아닌데. 와, 근데 저 집에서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러분. 가고 다른 사람을 그냥 이렇게 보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이렇게. 아, 양윤님, 손쉽게 고마워요. 땡큐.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럴> 하면 <가면> 되지? <laughs> 저기 불쌍하다고? 아좀 그렇긴 하다. 남자친구 이렇게? 어차니다다 <laughs> 같이 살고 나중에 나 혼자 나가자 그냥 불쌍하니까 솔직히, 그쵸 아니 불쌍하니까 나 혼자 나가면 되잖아. 아, 근데 불쌍, 아, 근데 다 같이 관리하기 귀찮은데. 아, 뭐야. 혼자, 됐다. 이렇게 간다. 아, 이게 뭐야. 불쌍해. 이렇게 갑니다. 아 진짜 물, 여자 자녀 만나 가지고 한순간에 에이 그래 집집 만들어 주자 뭐야 뭔 말이야 이게 고트 고트만 이게 사는 거 아니야? 전 재산 천단 됐어. 이렇게 하면 돼? 맞죠? 내가 알고 보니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겠지? 고트니까 여기지. 나는 저쪽 가고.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뭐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잠깐만. 뭐야, 나 지금 뭐야? 나 뭐야? 나 뭐야? 다시 해야 되네. 아, 뭐야? 나 어디 갔어? 냉이 어디 갔어? 냉아? 냉이 왜 여기? 냉아? 아, 냉이, 내, 냉이 여기 들어갔니? 보관함 들어갔네, 냉이 냉이 왜, 아, 도, 그냥 여기 살자? 어, 집 팔았다, 아, 잘못했네 팔아졌나봐, 이거 안되네 이렇게 가면 되죠. 근데 어차피 난좁만 집에 살아도 돼. 남자 이제 제대로 된 남자 만날 거니까. 어? 바로 앞집. 응, 음, 내가 살 집은 여기다. 바로 앞집. 아니다. 여기로 가자. 솔직히. 어. 야, 돈 너무 비싼데, 여기? 4만 원이야. 나 지금 내, 내가 공. 잠깐 아, 이거 맞아요. 제가 고트로 된거 맞아요. 아, 잘못 눌렀다. 이게 고트로 됐어. 내가 지금... 근데 나 이름이 고트가 됐다. 냉으로 바꿔야겠다. 자고... 가고 있음. 이렇게 하고, 지금 곧... 여기 냉이 살고 있는데, 얘네 못 바꾸나? 아, 냉 쓰는 거다. 고트, 고트! 보트로 다시 해야겠다. 보트. 보트. 됐다. 앞집에 놀러 가야지. 됐다. 이제 이거 플레이. 남자 심정 다운받을까요? 남자 심정 다운받자. 여기 말고, 여기 있을 텐데. 갤러리? 자. 남자 심정 가져와 볼까나? 오, 여기 괜찮은데... 어! 와우, 모델이야. 이 사람... 오호호호... 아, 축구 운동 좋아하고... 낭만에 그냥 선량함에... 그냥 매혹적이고... 와... 이 사람이다. 자, 얘 배치하자. 어디로 배치해야 돼? 어디로 배치, 야, 집부터 배치해야 될것 같은데, 이거? 집부터 배치하자. 아, 우리 집에 하라고? 바로 동거할까, 그냥? 빠르게? 아, 그것도 나쁘지 않고. 그냥 같이 살자, 그러면. 잘 만든 사람? 오케이, 저 아이디 한번 쳐볼게요. 채팅창에서 누가 올려주셨는데. 근데 자기는 뭘 못할걸요? 왜냐하면, 말해도 자기는 가족이 있고, 어, 안 뜨는데, 아이디? 안 아, 뜬다. 뭐야? 어, 남자, 남자가 없는데요? 저는 그냥 여기서 다운 받을게요. 여기 있는 사람도 괜찮던데. 뭐야? 와이신 진짜 이쁘다 여자. 왜이렇 이쁜 사람이 많아요? 와 이거 약간 머리 짧은 은하 닮았지 않아요 여자친구 은하? 닮았네. 야이 모델 쩐다 이 사람. 잠깐만. 이거는 내 스타일 아니야. 그냥 나이 사람이 쩐데. 유전자 쩔어 이 사람. 성으로 가라고? 왜 그래도 이사람 괜찮은데? 와 이거 사진 이쁘다 이거. 와 이쁘다 진짜. 야이 이 가족도 이쁘고. 잘 만든다. 와이 사람도 진짜 남자답다 이것도. 남자의 정석, 윙크만이었다면. 이게 뭐야? 수직가. 약간 느끼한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와요. 커스텀 핸드 안 돼요. 근데 얘, 얘 괜찮은데, 나는? 잘생겼어. 태그. 오, 슈퍼. 오케이. 와우. 뷰티풀. 와우. 쿨. 아, 쿨. 쿨. 나 하나 남겨야지. 쿨. 됐다. 최신? 이거 <laughs> <그거> 할로윈이지. <laughs> 아니, 그게 인기 저기 나은 것 같아요. 얘로 가져올게요. 전 얘가 마음에 들어서. 우와! 야, 진짜 어울린다, 둘이. 오! 어울려. 어, 뭐야? 머리 벗겨졌어. 아, 내가 입혀줘야 되네. 아! 이런. 아, 메일을 안보내줘도될것 같아요. 이걸로 할 거라서. 왜컸서안 다운받아 줬지? 어, 됐다. 어, 씨, 이, 이 새끼 왜이 앞에 있어, 이거? 아니? 잠깐만. 엄청 그. <목소리> 안녕하세요. 일단, 냉이는 자. 냉이는 자렴. 뭐야, 침대가 왜 저장이 안 됐어, 이거? 아, 나, 맞다, 나 이사 왔지, 세상에. 세상에 나 이사 온거 까먹었잖아, 순간. 너무 자연스러웠다. <laughs> 아니, 너무 자연스러웠던 거 아니니? 와 이것도 싼데 아 이걸로 할걸 이거 싸구나 이게 싼데 괜찮네요. 와 이것도 침대래요. 오 근데 이 침대는 약간 그렇다. 이 이불인가 보네. 이걸로 해야 되네. 아, 비싸다, 침대. 힌트 침대로 하자. 이거 이불 같은데요? 아닌가? 요 같은데? 이불에다 걸치는 거 같은데. 와, 아, 이쁘다, 이 침대도. 애기 생기면 해줘야지. 야, 아, 나 지금 행복해. 좋아. 아싸. 나 가족 두 명이다. 냉이는 자렴. 이이름얘로이름뭐로이얘름이름 이름 뭐? 이름 바꿀 수 없나? 제이 어. 와우 복근 있고 좋아. 자. 어, 이름으로, 이이로 진짜 잘 생겼다.